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2장 1절에서 11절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를 통하여서 그 육체로 하는 대로 심판을 받게 되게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광에 이르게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땅에 살 때 곤고와 환난이 있을 뿐더러 천국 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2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인데요. 한 가지 여기서 부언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어렸을 때 그런 질문 많이 들어봤고 많이 했는데, 자, 우리가 1884년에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목사님을 통해서 인천을 통해서 복음이 들어왔고요. 또 그 전에 북쪽과 일본을 통해서 이미 성서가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를 우리나라에서 이제 예수가 누구인지, 그때는 예수라고 그러지 않고 야소라고 그랬거든요. 야소. 중국 말을 이두문자식으로 표현해서 예수를 야소라고 그래서 야소교, 야소교 그랬습니다. 그러면 1884년 이후에 야소, 예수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은 들어봤으니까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그 전에 예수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고려시대의 사람들이나 조선시대의 사람들은 억울하잖아요. 우리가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겠느냐. 우리는 억울해서 천국 가야 된다. 여러분, 많은 목사님들과 많은 설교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기억에 어떻게 남으셨을까요? 사모님, 김현수 사모님, 조선시대 때 사람들은 어떻게 천국 가야 됩니까? 지옥 가야 됩니까? <laughs> 미안해요. 어려운 질문에서. 답은 그렇습니다.
너무
사도행전
너무 안타깝죠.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저게 정답입니다. 근데 저게 성경적인 답인데 인간의 이성을 동원해가지고 아 그래도 예수님은 몰랐으니까 무죄 아니냐? 아닙니다. 예수님 말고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을 주었지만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가 온 것처럼 그들이 율법이 있었지만 율법을 지켜서 예수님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말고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 이전에 태어났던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그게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게 성경의 답입니다. 뭐 논리적으로 어떻고 뭐 이성적으로 어떻고 다 그런 거 필요 없고요. 하나님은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얘기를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2장 12절부터 16절까지 여러분이 한번 좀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시작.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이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네, 아까 말씀에 좀 설명을 더 해서 12절부터 설명을 드리면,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이 특별계시니까 이 특별계시 말고 이 자연을 통해서 아, 이 세상에 창조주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모르지만 창조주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을 어렴풋이 알게 자연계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로마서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연계시를 통해서 율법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없지만 우리 안에 양심을 주셔가지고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살면 아, 내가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가 있고 그분의 이름은 모르지만 그분이 내 안에 선한 양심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양심대로 살면 구원받게 하셨다라고 하는데, 근데 안타까운 것은 양심대로 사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양심은 한 가지라도 거리끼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10가지 율법이 있는데, 그러니까 10계명이 있는데 9가지를 지키고 한 가지만 어겨도 그 사람이 범죄한 것처럼 자연계시를 통해서 양심을 주셨지만 양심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을 줬지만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필요하고 예수가 하나님의 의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고 하는 얘기를 지금 이방인에도 마찬가지고 유대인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17절부터 29절까지 긴 내용인데 하나만 더 얘기하면 오늘 마치는데요. 공평하게 교독합니다. 제가 17절 작게 읽고 여러분 18절 크게 읽고 19절 제가 작게 읽고 여러분 20절 크게 읽어야 돼요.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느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진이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훔치지 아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기지 아니하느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유대인이 할례가
같이요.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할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17절부터 29절의 내용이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택하셔서, 즉 이스라엘 사람들을 택하셔서 율법을 주셨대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받았다가 엄청 뻐겨. 이방인들 너희들은 지옥의 땔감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이야. 우리는 율법을 알아. 그 율법을 받은 증거로 할례를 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야 라고 말만 하고, 전라도 말로 오살나게 말만 하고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율법을 가진 것만 자랑하고 율법대로 살지 않아서 너희도 망한다는 거예요. 율법을 가지고 있지만 지옥 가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은 율법이 없기 때문에 지옥 가고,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 유대인 밖에 있는 그리스 사람이나 로마 사람들이나 율법이 없어서 안 되고, 율법이 있어도 지키지 않아서 안 되고, 그래서 율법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어서 이제 3장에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게 이제 믿음으로 구원받는 얘기를 3장에서 하겠다 이야기입니다. 자, 1장 2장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될 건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세상의 죄를 다 짓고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로마서 2장에서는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을 욕하고 율법이 있다고 자랑하지만 그 율법을 못 지켜서 니들도 구원받지 못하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방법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복음의 빚을 졌기 때문에 내가 로마 사람들과 이방인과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구원받는 것이지 율법으로는 안 된다. 이 얘기를 내가 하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이 얘기가 로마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끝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시고 주의 도우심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